안녕하세요, 모아중기입니다. 추웠던 날씨가 슬슬 풀리면서 벌써 이월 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구십일 에이나 구 년식 에프엠 사사공처럼 조기 폐차가 가능한 차량 인수 영상을 연달아 올리고, 이월이면 또 조기 폐차 접수 시즌이라서 이것저것 궁금한 점들을 전화로 많이들 문의해 주시는데, 이 영상 하나로 조기 폐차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도록 꼭 필요한 부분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덤프 매매 업체이다 보니까 덤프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지만 조폐가 가능한 믹서와 펌프카도 큰 틀에서는 다르지 않을 겁니다. 김해시청에서 조기 폐차 공고문을 올려놨는데 요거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덧붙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차량이 해당되는가? 공고문을 보면 사업 대상, 배출가스 사, 오 등급 경유차 및 어쩌고저쩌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 말이 어려운데 쉽게 생각해서 최대 유로 사까지 조기 폐차가 가능합니다. 이십사 년 첫 조기 폐차 지원부터는 배출가스 사 등급이면서 순정 디피에프가 달린 차량도 해당이 된다고 하네요. 메이커마다 적용되는 연식이 좀 다르긴 하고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요소수 안 넣는 차까지는 가능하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는 유로 사도 조기 폐차가 불가했었습니다. 유로 쓰리까지만 가능해서 유로 쓰리 가격은 떡상, 유로 사 가격은 오히려 유로 쓰리보다 저렴했었는데 유로 사가 몇 년 전부터 조폐가 가능해지면서 가격이 떡상한 차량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조기 폐차 대상은 공고문을 또 보면 지원 대상, 사업 대상이면서 일에서 오 호를 모두 충족하여야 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유로 사 이내 차량이면서 아래 다섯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다섯 가지는 어떤 조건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본거지가 접수 마감일 기준 육 개월 이상 연속하여 등록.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등록증을 보시면 사용본거지가 있습니다. 내 주소랑은 상관없이 이 사용본거지에 육 개월 이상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접수 마감일 기준 육 개월 이상 소유. 일 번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이거는 본인 앞으로 육 개월 이상 소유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관능검사 결과 적합. 검사 미필 차량은 조폐 자체가 불가하다는 말입니다. 네 번째, 조기 폐차 대상 차량 확인서상 정상 가동 판정. 자, 이거는 폐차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죠. 성능 검사입니다. 기준이 그리 빡빡하진 않지만 어쨌든 성능 검사를 합격한 차량이어야만 조기 폐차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정부 지자체 지원으로 배출가스 저감장치를 부착하거나 저공해 엔진으로 개조한 사실이 없는 자동차. 이거는 사제 디피에프를 설치하지 않은 차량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방세 체납은 완납해야 된다라고 하네요. 세 번째, 조폐 시에 얼마를 주는가? 자, 지원 금액. 자, 조기 폐차 지원금은 차종 연식에 따라 뭐 어쩌고저쩌고 상한액 내 차등 지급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내 차 조기 폐차 지원금이 얼마가 되는지 궁금해서 시청에 얼마 주는지 물어보면 알려줄까요? 안 알려줍니다. 그럼 내 차 폐차 전에 폐차하면 어느 정도 금액이 나오겠다 가이드라인을 잡아놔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미리 조기 폐차 지원금이 얼마 나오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덤프 조기 폐차 지원금을 어떻게 산정하는지 아십니까? 그 차량의 과표가 조기 폐차 지원금입니다. 과표가 뭐냐면 과세 표준의 줄임말로 나라에서 정해놓은 그 차량의 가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과표는 각 지입사에 문의를 하시거나 차량 등록사업소의 형식이나 차량 번호를 불러주시면 확인을 해 줄 겁니다. 그럼 이제 대충 견적 나오죠. 차량의 폐차값 플러스 조기 폐차 지원금 플러스 영업용이라면 남바값까지 합산하면 폐차 후에 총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됩니다. 자, 저희가 최근에 인수했다던 구십일 에이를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폐차값 뻔할 겁니다. 뭐 삼백오십에서 사백인데 계산하기 쉽게 사백 잡겠습니다. 조폐 지원금은 과표인데 구십일 에이의 과표는 이백사십만 원이거든요. 여기에 추가로 남바값, 그럼 육백사십 플러스 남바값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폐차 후에 내가 총 받을 수 있는 금액의 합계가 됩니다. 참 쉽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저 구십일 에이의 과표이자 조기 폐차 지원금인 이백사십만 원, 이게 기본인 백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지원금이 나올 수 있는 중고차를 샀다. 그럼 추가 백 퍼센트를 더해서 총 사백팔십만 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고차가 아닌 신차를 샀다면 추가로 이백 퍼센트인 사백팔십만 원을 더해서 칠백이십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내가 조폐만 했다. 그러면 조폐 지원금의 백 퍼센트를 받게 되고요. 조폐 후에 기준에 해당하는 중고차를 샀다. 그러면 조폐 지원금의 이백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폐 후에 신차를 샀다. 그러면 조폐 차량 지원금의 삼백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구십일 에이를 예로 들어서 금액이 적어 보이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과표가 천사백짜리라고 하면 신차 출고 시에 지원금만 사천이백만 원이 됩니다. 상당히 큰 금액이죠. 자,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죠? 네 번째, 조기 폐차 시의 주의사항. 이거는 시에서 만든 표에 없길래 제가 좀 따로 적어드립니다. 첫 번째, 조기 폐차 선정이 무조건 되는 건 아니다. 이게 본인보다 연식 나쁜 차들 선에서 예산이 소진이 다 돼버리면 본인은 선정이 불가합니다. 두 번째, 반드시 폐차 전에 성능 검사를 받아야 한다. 세 번째, 반드시 폐차 말소를 진행한다. 말소에는 생각보다 종류가 뭐 다양한데요. 첫 번째, 폐차 말소, 두 번째, 수출 말소, 뭐 세 번째, 직권 말소, 이런 식으로 말소가 다양한데 이 중에서 반드시 폐차 말소가 되어야 합니다. 괜히 조기 폐차 지원금이 아니겠죠. 자, 네 번째, 반드시 조폐 대상자 선정 후에 말소 처리를 한다.
자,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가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한 가지라도 충족이 안 되면 다른 게 전부 해당되더라도 지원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돈은 언제 주나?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폐 선정됐다고 하면 성능 검사 후에 폐차 말소하시고 그 말소증을 들고 바로 시청이나 구청에 가셔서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청구일 기준 삼십 일 내에 보조금이 나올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조기 폐차 시즌을 맞아서 건설기계 조기 폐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본인 차량의 가치 확인, 조기 폐차 신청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많은 분들이 효율적으로 조기 폐차 제도를 활용해서 신차나 중고차를 저렴하게 구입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